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궁3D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들어왔고, 오, 약사야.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6월 10일 오늘 나온 게임인데 신작 게임입니다. 근데 어디 나라에서 만들었는지 그냥 봐도 알 것 같아요. 자, 우선 약사가 있고, 약초를 캐나? 모르겠다. 그 다음 부채, 부채 들고 있고는 학자?
북과 노래로 인생을 즐기리.
그 다음 오, 무사.
얼음처럼
그리고 뭐하는 사람이야? 요리? 근데 가만 보니까 거의 다 여자네? 아, 여기도 있구나. 근데 볼 필요는 없겠죠, 남자는. 우선은 저는 검사를 할 거예요. 근데 이 게임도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굳이 남자 캐릭을 할 필요는 없고 이쁜 캐릭으로 하겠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검으로
근데 여기 밑에 보니까 해가 있고 이거 있고 이게 있네. 아, 배경이야. 야, 엄청나다. 자, 무사로 하고 치장? 치장하기? 아, 커스텀 할 수 있어. 야, 이게 볼터치인가? 모르겠다. 치장 완료. 할 필요 없어.
얼음처럼 차가운 검으로 맞.
자, 이름은 꼬무신. 게임 시작. 자, 게임에 들어왔는데 게임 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왜 항상 이상한 똥만 게임만 하냐고 그러셔서 어쩔 수 없어요. 신작 게임이 이런 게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리니지 2M인데 그거 같은 경우 팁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제가 팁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은 그냥 이 24시간 자사만 돌려서. 자, 어쨌든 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어차피 예전에 했던 게임들이랑 뭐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녹화를 하면서 이런 게임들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퀘스트, skip, quest, skip, quest, quest skip, quest, quest 수령, quest, quest skip, quest, 아이템 축구.
마차를 어찌 보나?
근데 이거 와, 화질 장난 아니네요.
급여
배경. 와, 그림 잘 그렸다.
새겨져
와, 그래픽은 좋아요. 퀘스트 완료. 자, quest, quest skip, quest.
을 보입니다.
자, 옷 갈아입고, 퀘스트, 자동 길찾기. 자, 퀘스트. 도대체 이 게임은 언제 사냥할까요?
여기까지 오셨으니
계속 말만 걸고 있어. 뭐 이상한 거 모집하라는데 모집.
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 어서 죽지 않는 듯 하는 것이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지요.
오, 무슨 SR이 나왔어. 이동. 출전? 이 뭐야? 뭔 게임이야? 잠깐만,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자, 어쨌든 퀘스트, 퀘스트.
마음에 드는
게임이 캐릭터를 좀 몇 개를 키울 수 있나? 잠깐만, 이거 RPG 게임이 아닌가?
진급 시험에 참가
뭐 사냥하고 그런 게임이 아닌가 보네. 오, 뭔가 좀 다른데? 그래서 시나리오라든가 그런 게 좀 많이 나왔구나, 말 거는 것들이. 자, 준비됐습니다. 이게 뭔데? 아, 이거 뭐 자수? 이거, 이거, 이거? 아, 별글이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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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오, 다 그렸어. 아, 게임 이름이 궁이었구나. 왠지 약간 후궁 약간 그런 느낌인가? 진급 성공? 왠지 이 게임이 약간 그런 느낌 같은데요? 뭐 왕이 되는 자 막 그런 게임인데 그렇게 2D로 안 하고 3D로 하는 게임인 거야.
진급에 성공하신 것을 이젠 지금
와, 야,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와, 신기하긴 하다. 그럼 이 게임은 사냥은 안 하고 계속 말만 걸면 되는 거야? 와, 1회 그리기. 뭘 그리는 거야? 뭘 그리는데? 눈, 코, 설마 입?
뭐야 이거 씨, 못생겨갖고 꼭 내 얼굴 같네. 자, 그리고 또 quest, skip, quest.
저 아동진요?
얘 뭐 심판이야? 아, 나쁜 놈이구나. 자동. 아, 턴방식이야? 턴방식으로 싸우는 거야? 근데 왜 궁인데 왜 싸워? 설마 싸워서 이겨야 왕한테 갈 수 있나? 야, 가속 3배. 3배가 끝이네요. 아, 스킵도 있네. 스킵.
지나온 세월을
뭐야, 내가 이긴 거야? 딱 봐도 지게 생겼는데 내가 이겼네. SR 등급 이상 영웅 2명 출전 오픈? 어떻게? 한 명 한 번 더 뽑을 수 있나? 더 뽑아봐. 그러면 카드가 나와서 난 SR을 하나 더 뽑는다. 오, 알겠어. 자, 게임이 뭔가 신선하긴 해요. 자, 여기 한 명 더 배치하고, 자, 싸워보자. 전투 시작. 자, 바로 스킵. 이겼고, 그 다음 또 quest, skip, quest, quest. 자, 퀘스트. 자, 서신, 퀘스트. 자, 구매하기, 첫 충전 안에, 또 자동이동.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을 하는 것 같은데, 와, 골 때리네요. RPG는 RPG인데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런 게임 뭐라고 하는 거지? 우선 신선하긴 하네요. 3D로 약간 그 왕이 되는 자 막 그런 게임들 하는 것 같아. 둘이 사랑을 결실을 맺었어? 야, 인연 맺기. 하여튼 중국 게임 결혼, 진짜 결혼이라는 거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증정, 소통, 데이트하기, 물고기와 꽃구경. 오, 물이랑 꽃구경하는 거야? 야, 데이트하는 것 봐. 와, 씨, 앞머리 어떡할 거야 저거. <laughs> 스키. 제가 내 그거야? 뭐야, 남자친구야? 야, 씨, 어떡하지? 꽁냥꽁냥은 뭐야? 꽁냥꽁냥. 야, 쳐다보지 마봐. 아, 남자 캐리 갈걸. 괜히 여자 캐리겠네요. 와, 심쿵지수 270. 야. 자, 선물하자. 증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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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정. 아, 획득해야 돼? 레벨업, 레벨업. 다 했어? 자, 스킵. 자, 어쨌든 간에 이 게임은 이런 식으로 계속 할 수는 없어서 제가 혼자 게임을 좀 키우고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 지금 뭐 퀘스트 도중에 던전에 들어왔는데, 와, 얘 때리는 거 봐요. 살벌해요. 이렇게 순간이동해요. 자, 보시면 이제 스킬도 막 쓰는데, 와, 살벌하게 때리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 게임을 좀 해봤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게임성은 그냥 중국 게임 같고요. 근데 장점은 뭐냐면 중국 드라마나 중국 영화를 좋아하시면 이 게임을 스토리를 보시면서 게임을 한다 하면 재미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것처럼 스토리를 안 보시는 분들은 다른 중국 게임이랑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참신하다? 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 게임에 보면 계급이 있는데 계급에 따라 뭐 약간 권력이라든가 그런 게 주어지는 것 같아요. 나중에 계급이 높아지면 왕도 만나서 뭐 결혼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왠지 그런 게임 같아요. 그러면 이제 좀 둘러볼까요? 야, 둘러볼 게 있냐 근데? 아, 있구나. 업적. 업적 같은 경우야 뭐 이런 거 받으면 당연히 이런 거 주죠. 굳이 저는 안 받아도 되는데 그래도 예의상 좀 받아주고. 그냥 또 뭐 있냐? 영웅. 영웅 같은 경우는 뭐 아이템도 있더라고요. 아이템도 껴줬고, 그리고 아이템 렙업도 시켜줬고. 뭐 돌파는 뭐야? 돌파해봐.
돌파 성공. 아, 캐릭터를 아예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돌파를 좀 많이 할 수 있구나. 자체 캐릭터를 강화할 수도 있네요. 오, 되게 신기한데? 자, 알겠어. 그리고 대부분 이 게임이 십자수나 막 그런 거 하고 옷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도감을 사서 옷 만들라고 하고 그다음 바깥기라고 하고 하는데 옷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좀 이쁜 거 없니? 아, 이거 이뻐 보이는데? <laughs> 아니구나. 오, 알겠어. 와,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건 이쁘다. 이거는 오, 이뻐 보이는데 역시 중국스럽죠. 그 인연 맺기 들어가 보면 제 남친이죠. <laughs> 남친이랑 뭐 꽁냥꽁냥 하려면 뭐가 필요하나 봐요. 이거는 나중에 얻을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어디서 얻는 거야? 아, 하루에 한 번씩밖에 못해? 아, 진짜? 제 남친은 오늘 만났는데 아마 오늘 이후로 보진 못할 것 같아요. 꽁냥꽁냥이라든가 데이트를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고 잘 있어요. 자, 이렇게 좀 둘러봤는데 지금 레벨이 28밖에 되진 않아요. 근데 이 게임은 대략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알 것 같아요. 품새 올라가면서 게임을 하는 것 같고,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중국 영화나 중국 드라마 좋아하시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안 할래요. 자, 어찌됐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